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은 9월 2일 화요일 이제 점심시간이죠. 12시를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지금 플러스 2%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 자체가 이렇게 단기 추세선을 일시적으로 이탈을 했어요. 단기적인 추세선 이탈을 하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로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 직전에 형성됐었던 전일 고가 라인인 69,600원을 오늘 종가상에 회복을 해주는가. 자, 이 부분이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본다라면은 충분히 한 번 더 다시 회복을 하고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당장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혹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과 걱정이 많으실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일단 우리가 좀 긴급하게 대응해야 될 구간은 아니지만은 최소 못해도 한 9월 중순쯤에는 어느 정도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시점이 될 것이다. 일단 그 이유는요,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준비 중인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자, 2025, 자, IFA 2025라는 대형 이벤트를 현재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삼성전자가 이제 베를린 IFA 2025 개최 직전인 9월 4일입니다. 제가 정확한 날짜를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이 9월 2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 중 9월 4일에 갤럭시 AI Experience 이벤트를 개최를 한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갤럭시 S25 FE 제품과 갤럭시 탭 S11 시리즈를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이 삼성의 AI 기반 모바일 그리고 디바이스 간의 생태계 강화 전략이 지금 앞으로의 시장의 이목을 다시 한 번 더 집중을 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 시기에 맞춰 가지고 한 번 더 이 매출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써 상승 추세의 전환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또 봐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 4분기 HBM4 양산 진입이 삼성의 반도체 기술 리더십을 한층 더 부각시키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미래에 반도체 기술 리더십에 대한 강조 효과로서 4분기 시점에 와서 다시 한 번 더 이 HBM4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는 뭐 지금 현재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4분기 진입이 유력한 시점이고 제품 출시와 함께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연결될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일정이 지금 현재로서는 9월에 한번, 그리고 4분기 대략적으로 뭐 한 11월에서 12월쯤에 한번 이렇게 두 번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렇게 저점을 이탈한 자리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붙어주고 있는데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주체들이 누굽니까? 바로 이 JP모간서울과 KB증권 측에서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다. 자, 이 말은 결국에는 대형증권사 측에서 물량들을 받쳐놓고 주가를 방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내가 추가 매수해야 될 시점이 어딘지와 어디에서부터 비중을 줄여나가셔야 될지에 대한 매도 가격, 자, 결국에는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앞으로 확실하게 알아야 될 내용들이겠죠. 자, 지금 이 내용들은 좌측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이 주가 대응 전략 자료를 직접 제가 무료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비중을 정리해야 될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산업 분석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 이 모든 것들을 최신화하고 분석을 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에 직접 오시게 되면은요, 우리 삼성전자 구독자분들에게 자, 구체적으로 어떠한 행사와 일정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가 있고, 그 이후에 우리가 이제 미래에 어떤 부분들이 또 부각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공시자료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미공개 대응 자료 파일은 복잡한 뉴스 재료 이런 거 말고 어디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제가 미공개 대응 자료 파일 안에 모두 기입을 했으니까요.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되는 자료들 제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는 방법은요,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이 영상의 제목 혹은 조회수란 옆에 더보기를 터치를 하시면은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설명란이 하나 뜨게 될 겁니다. 자, 이 설명란 아래에 별도의 영어 주소 URL 링크가 있는데 이 영어 주소 URL 링크를 터치만 한번 하시면은, 이거 절대 수상한 링크 아닙니다. 클릭을 하시면은 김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체크만 해 두시고 여기 아래 제출 버튼이 있을 겁니다. 제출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직접 제가 전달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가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는 구체적인 매수 매도 가격 적혀져 있는 주가 대응 전략 자료까지 모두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일단 지금 보이시는 이 무료 혜택 신청서 뭐 작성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터치만 하시면 돼요. 체크만 하시고 실시간 대응방 체크하고 난 이후에 혜택 받으실 연락처 010 땡땡땡땡 남기고 제출 버튼까지 간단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뭐 따로 뭐 금전적인 부분들을 요구하는 사항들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에 우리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자, 이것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에 보시면은 구독자 전용 AI 정책주라고 해서 제가 정말 어렵게 준비한 매집주 종목을 한 종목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 정말 이제 중요하고도 돈이 되는 정보인 만큼 해당되는 이 내용만큼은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면서 자, 이 AI 3대 강국을 향한 100조 프로젝트를 이제 시동을 걸겠다. 자, 이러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인프라와 인재 양성 등 세부 전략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이제 이 KAICT를 만든다. 주요 국정과제로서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 AI 투자에 대한 100조 원이라는 돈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입되고 유입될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인 AI 투자에 대한 세제 개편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측에서는요, 이 세제 개편안을 AI R&D 사업에 대한 투자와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축에 대한 부분들로서 최대 50에서 작게는 15%까지 세금을 환급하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라고 합니다. 즉, 국가 전략 기술로서 처음으로 지정이 된 부분들인데요. 자, 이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수밖에 없는 테마는 AI 관련 테마고, 이 AI 관련 테마는 결국에는 세제 혜택과 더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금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테마와 종목은 바로 이 AI 관련 섹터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정부에서는 이 100조 원이라는 돈을 직접적으로 투입하겠다라는 확실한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이고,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기획재정부 측에서는 AI와 관련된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AI 정책 관련 테마까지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특별히 이 100조 원과 정책이 같이 맞물려 있는 AI 핵심 테마 종목 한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유보율이 무려 3300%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최저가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연기금 그리고 이 사모펀드 측에서 모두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기관계 쪽 물량들, 자, 순수한 순매도량이 계속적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 순매수량이 찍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연기금과 사모펀드 측까지 실질적으로 이제 파란색으로 찍혀 있는 매도 물량들이 거의 없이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사모펀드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약 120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측에서도 약 340억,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는 710억 원. 자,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종목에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 일단 쌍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고, 그리고 직전에 이 박스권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박스권 저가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준 시점이에요. 이 뚫어준 시점에 거래량도 동반이 되어 있는 만큼 정확하게 추세가 변화되는 추세 변곡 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단순하게 뭐 차트가 괜찮아서 수급이 괜찮아서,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이 AI 정책 관련주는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상 최초 일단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AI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신사업에 관련한 모든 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자, 이 S사는 바로 삼성이고요. 그리고 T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 삼성과 테슬라의 손을 잡고 이 관련된 총전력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 상승 탄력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떻습니까? 배당, 자, 유보율이 3300%인 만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고요. 높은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AI 정책 관련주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찾았다라면은 좋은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죠. 일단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바닥권의 매물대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라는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쌍바닥 확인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 조정에 들어가는 시점에, 즉 저점을 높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최소 못해도 바닥권 대비, 자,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에 대한 탄력 키워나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AI 정책 관련 종목을 제가 직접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무료 혜택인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지금 설명드린 이 AI 정책 관련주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현재 시청 중인 영상 아래 제목란이 보이실 거고, 그리고 조회수란 옆에 더보기가 있을 거예요. 자, 제목을 클릭을 하시거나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시면은요, 여기 설명란 아래 별도의 하나의 영어 링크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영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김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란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무료 혜택들, 구독자 전용 이제 AI 정책주 혹은 종목별 실시간 대응방 해당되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여기 아래 제출 버튼만 한번 클릭을 해 주신다라면은 제가 자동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떤 혜택을 원하시는지 제가 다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해서 직접 정책주와 실시간 대응방에 대한 입장 링크를 같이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무료 혜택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일단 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만 먼저 설명을 드리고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